안녕하세요. 이제 김장이 시작되는 시월인데요. 김장 도우미 제품들 중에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세 가지 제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물론 한 개씩, 낱개 한 개씩도 구매 가능하세요. 어, 먼저 아무거나 보관할 수 있는 만능 저장용기 다담자 사 점 오 리터랑 삼 리터 사이즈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어, 소금이나 액젓, 뭐 마늘, 생강, 그냥 그야말로 아무거나 보관하시면 되고요. 이거는 입구가 커서 음식 담고 씻기도 좋고요. 특허 있는 밀폐력 때문에 공기나 습기 잘 차단해주고, 이거 정말 딱 봐도 크기에 비해서 되게 가벼워 보이죠? 이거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냉장고 넣으시면 좀 더 공간 활용이 편하실 거예요. 어, 이제 건강 해치는 페-, 페트병 쓰지 마시고요. 우리 가족의 건강이잖아요. 크기 말씀드리면, 어, 이 사 점 오 리터는 가장 똥똥한 요 부분의 지름은 십육 점 사 센티미터, 그리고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, 그리고 삼 리터는, 어, 요 똥똥한 부분 지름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높이 이십오 센티미터니까 참고해주세요. 다담자 사 점 오 리터 정가 십일만 이천 원짜리 멤버가 오만 사백 원에 원 플러스 원으로 두 개 데려가실 수 있고요. 삼 리터는 원 플러스 원 팔만 팔천 원짜리 삼만 구천육백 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래 쓰시고도 아직 멀쩡하다는 용기 중에 하나인 데코 캐니스터 오 점 오 리터예요. 어, 여기는 고춧가루나 뭐 쌀, 잡곡, 가루 종류, 뭐 다시마 그런 거 보관하시면 참 좋죠. 근데 더운 여름에는 뭐 고춧가루든 쌀이든 무조건 냉장고가 제일 좋고 나머지 삼계절은 바깥에 두셔도 됩니다. 타파웨어는 원래 상태로 보관해주는 그 기능이 굉장히 뛰어나잖아요. 어, 그리고 혹시 뭐 고춧가루가 빛에 약하다는 말이 있어서 검정 비닐을 한번 싸서 보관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 불투명한 데코 캐니스터에 넣으시고요. 어, 그냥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잘 보관하실 거면 용량에 맞춰서 다담자도 좋으세요. 어, 데코 캐니스터는 진짜 튼튼하고 뚜껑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눌러서 닫는 원터치 용기이기 때문에 되게 편합니다. 요 오 점 오 리터는 지름 이십일 센티미터, 어, 요 지름 이십일 센티미터, 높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원 플러스 원 사만 오백 원, 두 개를 사만 오백 원에 구매할 수 있게 싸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요 김치, 뭐 버무릴 때나 잡채, 뭐 사라다, 반죽, 소리 안 나는 설거지통으로도 잘 쓰이는 요 믹싱볼 육 점 칠 리터. 이게 진짜 요 용량의 스텐이었으면 되게 무거웠을 건데 정말 가벼워요. 그리고 가장 좋아하시는 점, 큰 건데 뚜껑이 이렇게 있어서 신선하게 보관까지도 다 가능합니다. 어, 크기는 그냥 요렇게 눈대중으로는 요 정도예요.
요 정도라고 봐주시고요. 그리고 지름은 삼십이 점 오 센티미터, 그리고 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어, 지금 원 플러스 원으로 사만 팔천육백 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. 뭐 시고 짠 거를 여기 버무려도 이상한 금속 맛도 안 나고 되게 편한 믹싱볼이에요. 요거는 한 개라도 꼭 데려가 보세요. 어, 대신에 요거 닫는 법은 어쨌든 저희 타파웨어 원형은 손을 떼지 말고 요렇게 말아 다시 주셔야 되거든요. 손을 떼지 않으셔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한 손 올려놓고 공기 한번 빼주시면 됩니다. 어쨌든 요 원 플러스 원 기회는 놓치지 마세요.